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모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너무 유니크해서 잘 찾아보지 못했고 저한테 이런 문의를 주셨을 때 아, 없는데요, 아, 나오면 연락드리면 안 될까요? 이런 상담으로 너무 많이 넘겼던, 정말 저도 이제 문의가 와주시면 저한테 결과물이 나오는 게 너무 좋았지만 어쩔 수 없이 없는 걸 있다고 표현할 수가 없었던 차량, 지금은 있기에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바로 가보시죠. 바로 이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300 노블 등급으로 들어가 있어서 안에 전자파킹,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에 베이지 시트가 있는데 이게 얼마나 이쁜지는 저희도 좀 영상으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스포 안 하고 좀 이따 보여드려도 되겠습니까? 이 차량, 그리고 또한 이 우측 휀다 교환 하나밖에 들어가 있지 않은, 원래 금액 줄이려고 막 18만 19만 킬로 중고차 보증 살았다라는 그 하나로, 사실 중고차 보증 살면 좋긴 하지만 뭐 그걸로 18만 19만까지 가셨었죠. 이 차량 10만 킬로, 10만 킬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HID가 들어가 있는 라이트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전방 감지기도 역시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 우측 이제 휀다가 교환이 되었다고 했는데, 이 그랜저 이 휀다가 교환이 되면은 이 도어랑 단차 잡기가 쉬운 게 아니라고들 많이들 표현을 해요. 근데 단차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 타이어는 30% 이상 남아 있고요. 드럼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보더라도 큰 문콕이나 이런 거 감안해 주셔야 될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80% 이상의 휠 여기에 약간의 생채기만 들어가 있지 않은 드럼 상태나 이런 거 부식 크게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솔직카게 채널답게 정말 사소한 것까지도 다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뒤에 썬팅지 보면은 여기 아주 밑단만 슬슬 이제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전부 다 도배가 되더라고도 이 뒤에는 뭐 10에서 15만 원이면 충분히 교환이 가능한 썬팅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굉장히 넓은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밑에 스페어 타이어 정말로 깔끔합니다. 이게 원래 보통 중고차면은 이걸 열어도 최소 나뭇잎 하나 정도? 가느다란 잎 하나 정도는 이렇게 꼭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 야, 정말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와 감지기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쪽 측면부 보시더라도 이쪽 도어에 문콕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30%에 뒷 타이어 80% 남아 있고요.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제가 저희 영상 여기까지 봐주셨겠죠? 이게 궁금하긴 하셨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야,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이랑 컨트롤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이제 창문 쪽에 이제 수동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 베이지가 좀 많이 때가 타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진짜 복원 마냥 깔끔하길래 저도 놀랐어요.
맞아요. 아, 맞습니다. 이게 베이지가 원래 좀 사실 이쁜 거는 극대화는 시켜놨지만 이제 그거잖아요. 초등학생 엄마들이 흰 티 잘 안 내보내잖아요. <laughs> 입고 너무 더러워지니까 그런 좀 단점은 있는데 지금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관리 잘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극대화의 장점이 될 수가 있고, 또한 이 등, 이제 앞에 좌석 등 쪽에 발이 많이 닿다 보면은 닦아도 안 지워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 일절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심지어 이 차량 네 방향 모두 dimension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나 통화하실 때도 음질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또 하나 알아주셔야 되는 점이 여기 사이드 리피터 끝자락 보면은 약간의 상처는 담고 있다. 이것까지가 이 차량의 마지막 리스크였고요. 안에 들어가서 옵션 설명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애교로 보일 정도로 옵션이 많습니다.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 너무 어둡죠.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 한 번에 걸고 좀 밝게 하기 위해서 위에 썬루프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 썬루프가 들어가 있을 때 가장 이쁜 느낌을 낼 수 있는 흰색의 썬루프입니다. 핸들 부분 보여주시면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아무리 이 차가 관리를 잘해도, 아무리 뭐 깔끔하게 상품화를 했어도 정말 피해갈 수 없는 이 가죽 핸들에 들어가 있는 열선의 이 사용감은 어쩔 수가 없긴 하네요. 자, 앞으로 보시면 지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연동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되고 있다는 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양쪽 통풍에 리어 커튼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사실 이런 너무나도 이쁜 외형과 너무나도 지금 많은 옵션들로 인해서 가려진 3000cc 6기통의 이 매력까지도 가져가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3000cc 6기통을 이용해서 굉장히 중후하고 출력 좋고 정말 이제 대형 세단에는 6기통부터다 라는 말을 그랜저 K7이 증명을 했었었죠. 또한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에 이런 HID 안에 들어가 있는 베이지 시트부터 시작해서 통풍 시트, 숨이 찹니다. 정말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요 정도 차량 타면 동네에서 꿀릴 일이 없을 겁니다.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